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삼십오 쪽에 백십이 번부터 합니다. 맞죠? 네. 자, 백십이 번. 여기서부터 유전 계산 문제가 꽤 많이 나와요. 음. 자, 백십이 번. 우성과 열성이 뚜렷한, 그러니까 우성과 열성이 뚜렷하다는 얘기는 우열의, 이제는 우열의 법칙이라고 하지 않아요. 우열의 원리. 왜냐면 중간 유전의 경우에는 우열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, 어, 또 복대립 유전에서 에이비오식 혈액형에서도 에이비형인 경우에, 어, 우열 관계가 적용되지 않죠. 그래서 우열의 원리. 어쨌건 여기서 우성과 열성이 뚜렷하다는 얘기는 우열의 원리가 적용된다는 얘기고, 키가 큰 완두, 키가 큰 완두. 자, 여기서 키 큰 유전자를 large T라고 했고요. 키 작은 유전자를 small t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우열 관계는 가르쳐주지 않았지만 대개 언급 없으면 대문자로 쓴 것이 우성이죠. 자, 그래서, 어, 에프원을 얻고, 자, 키 큰 완두와, 그럼 키 큰 완두니까 large T를 적어도 하나 갖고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키 작은 완두 small t를 두 개 가지고 있고, 자, 이렇게 교배해서 에프원을 얻었는데, 자, 어버이 세대, 그 다음에 에프원, 그럼 에프원을 얻었는데, 이 에프원에서 두 개체를 골라서 교배를 했다. 두 개체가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골라서 교배를 했다. 그랬더니 그 에프투에서 자손 이 세대에서 키 큰 완두와 키 큰 완두와 키 작은 완두가 일 대 일의 비율로 나왔다. 자, 그러면 여기 small 티티가 나오려면 이 에프원의 어버이가 small t를 적어도 하나씩 갖고 있어야 되고, 또 large T가 나왔다는 얘기는 그럼 이 둘 중에 누군가 large T를 가지고 있어야 되죠. 자, 그죠? 그런데 large T와 small t의 비율이 일 대 일로 나왔다는 얘기는, 자, 요 녀석이 만드는 생식세포가 일 대 일이고, 그쵸, 여기서 그럼 그대로 비율이 일 대 일 나오려면 요 녀석이 만드는 생식세포는 한 종류여야 되죠. 이건 small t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, 어, 에프원 세대는 large T, small t, 그리고 small 티티다. 유전자형이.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저는 이제 이 문제를 위에서부터 그냥 차근차근 쭉쭉 풀었지만 잘 풀리지 않을 경우에 이 문제를 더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것, 방법은 지금 주관식 시험이 아니고 서술형 시험이 아니고 객관식이기 때문에, 자, 지금 선지가 일, 이, 삼, 사가 있는데, 선지 일, 이, 삼, 사가 있는데, 자, 문제에서 에프 투에서의 비율이 일 대 일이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선지 일 번에서는 large T, small t, 지금 이 문제에서 묻는 것은 에프 원의 유전자형을 물어보고 있는데, 그럼 large T, small t, T끼리 교배했을 때 자손에서 칸 확보를 위해서 조금 내릴게요. 자, 칸 확보를 위해서 그럼 large T, small